안녕하십니까, YJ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마이셰프에서 나온 비프 스테이크입니다. 이 제품도 냉동이에요. 저는 이제 택배를 받은 다음에 바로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해동은 충분히 됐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티몬에서 8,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심플리쿡 제품의 스테이크, 체크 스테이크를 조리를 해봤어요. 사실 그때 제가 조금 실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맛있을지 저는 좀 의문이 가기는 하는데 이 제품도 조리를 한번 해보고, 오늘은 특별하게 이 제품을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지금 하나는 저쪽에서 수비드 되고 있습니다. 수비드로 하면 맛있을까 궁금해서 하나는 수비드로 하고 하나는 일반 여기 레시피 나와 있는 대로 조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구성상품 먼저 보겠습니다. 자, 구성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고기 있고요, 소스, 그리고 이건 시즈닝, 소금이랑 후추, 허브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버터, 이거는 가니쉬, 채소, 감자, 그린 빈, 당근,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 그리고 고기는 제가 아까 수비드 하는 걸 꺼내서 봤는데 200g 조금 더 되더라고요. 육즙이 빠지면 고기만 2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저도 이거 보고 실망을 좀 했는데 보시면 여기 갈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예요. 저는 사실 두꺼운 걸 좀 원했는데 뭐 있는 대로 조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맛있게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건 그냥 까서 담아봤고요. 두 개 양이에요. 그리고 고기는 핏물 잘 제거해서 가져왔습니다. 이건 이따 마지막에 사용할 거고, 소스 이따가 고기 굽고 그 팬에 조리할 거예요. 시즈닝 먼저 해놓겠습니다. 시즈닝은 여기 다 넣지 말고 3분의 1만 사용하라네요. 3분의 1만 뿌려주겠습니다. 나머지는 가니쉬 볶을 때 같이 넣어주라고 합니다. 가니쉬 먼저 볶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자는 반으로 가르래요. 버터 넣겠습니다. 버터는 너무 센 불에 하면 타니까 조심하세요. 감자 먼저 넣어서 노릇노릇 익혀주겠습니다. 약한 불에 감자를 어느 정도 익혀놓고 채소 다 넣어줄게요. 자, 여기 채소 볶을 때 시즈닝 남은 거 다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덜어 놓겠습니다. 이제 고기 구울 거 챙겨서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이건 수비드한 겁니다. 지금 보시면 고기가 다 익은 것 같죠? 저도 그렇게 보입니다. 사실 고기 수비드는 처음 해봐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제가 60도에 2시간을 했거든요. 근데 고기가 너무 얇아서 조금 오버쿡이 됐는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조리는 해보겠습니다. 자, 기름이 달궈졌고요. 고기를 넣어줄게요. 마이야르. 이대로 1분 조리해 보겠습니다. 레시피대로 조리하면 정말 미디움 레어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계를 보면서 1분을 재고 있는데 1분이 다 됐습니다. 뒤집어 줄게요. 그대로 1분만 더 조리해 주겠습니다. 자, 1분이 지났으니까 옮겨 담고 레스팅을 해줄게요. 자, 됐다가 겉에 부분만 마이야르 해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빼주겠습니다. 이건 다 익은 거라서 오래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에 소스를 붓고 소스를 뿌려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불 끈 거예요. 그냥 이 잔열로 데워주겠습니다. 이제 여기 바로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가니쉬랑 올려서 같이 먹어볼게요. 여기에 소스 부어줄게요. 일부러 한쪽은 안 뿌렸어요. 되게 볼품이 없네. 정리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좀 볼품없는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맛만 잘 전달해 드릴게요. 자, 이쪽이 일반적으로 그냥 pan frying 한 고기고요. 이쪽은 수비드를 한 고기입니다. 먼저 pan frying. 이건 끄트머리라서 조금 더 익은 것 같은데 medium well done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두꺼운 부분을 볼까요? 자, 보시면 미디움 정도 되겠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질겨요. 그다음에 끄트머리 조금 더 익은 부분 먹어보겠습니다. 부위가 다른 건지 익힘 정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방금 먹은 부분이 좀 더 안 질기네요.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괜찮네요. 엄청 많이 달진 않고 먹을만 합니다. 그러면 수비드. 이건 좀 얇은데 약간 핑크빛이 돕니다. 확실히 이게 부드럽긴 부드러워요. 여기 들어간 시즈닝의 향이 확 올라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비드 하면서 향이 많이 밴 것 같아요. 제가 시즈닝을 하나 다 써서 좀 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짜진 않습니다. 두꺼운 부분은 먹어보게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이 나오네. 소스 찍어서 비교를 위해서 아무래도 조금 질기긴 합니다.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질겨요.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 맞다. 마늘 후레이크 깜빡했네. 이지컷! 이지컷이 없는 게 너무 싫어요. 마늘 향이 확 올라옵니다. 당연하죠. 마늘 후레이크인데. 제가 생각했던 대로 미디움 레어 나온 것 같습니다. 후레이크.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드시면 안 돼요.
가끔 이렇게 제대로 대접받는 것처럼 스테이크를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게 척아이롤이거든요. 솔직히 마트 가면 척아이롤 100g에 1,000원, 2,000원쯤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200g 사면 한 4,000원 언저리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 솔직히 이거보다 질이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얇게 썰린 거 있거든요. 그거 칙칙 이렇게 구우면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제가 수비드에서 좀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질겨요. 제 생각에 또 부위 따라가는 것 같아요. 방금 또 제가 먹은 수비드는 그나마 좀 부드럽거든요. 이 부위가 조금 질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이셰프 비프 스테이크 먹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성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소스도 나쁘지 않았고 가니쉬도 양이 많아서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나 고기 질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냄새도 많이 안 나고 시즈닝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